비트코인의 위치를 확인해 보면 주말 시장, 정말 노잼이었지. 금, 토, 일, 그리고 월요일이 만들어졌는데 지금 무슨 상황이야? 20일 이동평균선 뚫고 올라가려고 액션을 취하고 있습니다. 골든크로스를 만들기 직전이죠. 자, 거래량이 들어왔냐? 응, 아니야. 자, 그러면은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이다? 야, 이거 이동평에서 수렴하면서 골든크로스가 나와도 안 이상하고 위에 저항을 쳐맞고 떨어져도 안 이상한 변동성이 나오기는 하겠지만 애매한데, 그런 자리가 이제 비트코인 자리인데, 일봉으로 놓고 보면 이렇게 애매합니다만 4시간 봉도 지금 이동평에서 뭉치기 뭉치기 짝짝짝 하고 있지. 야, 그러면 얘가 이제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모르고. 근데 4시간 봉은 어느 정도 힌트가 있었지. 뭐야? 120 기준선을 1회 돌파 시도, 그리고 눌러. 그리고 이번에 뚫어주면 2회 돌파죠. 제가 오프라인 교육에서 맨날 중요시 여기는 게 뭐지? 120 기준선은 1회 돌파하고 눌러. 2회 돌파할 때가 찐반이다. 이거 기억나 안 나? 이번에 만약에 120선을 돌파해주면 진짜 반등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살짝 걱정을 했었거든. 여기서 돌파 시도 못하고 아, 야, 이거 이랬었는데 다행스럽게도 여기 추세선까지 내려오지도 않고 바로 120선 붙여버렸어요. 그러면서 돌파하게 되면 슈팅, 농후. 지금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걸 체크를 해드릴 거니까 지금 찬스 놓치면 안 될 것 같습니다.